오늘의 안주는 연어뱃살 초밥과 매운 육회이고 술은 미상 25이다. 미상 25도는 온라인으로 배송비를 제외하고 11,700원에 구매했고 도수는 25도, 용량은 350ml이다. 자연스러운 감귤의 향과 단맛이 좋다. 가끔 매운 육회를 사 먹는데 만족도가 항상 높다. 미상 25는 제주도 서귀포시에 위치한 제조사 시트러스에서 껍질을 벗긴 감귤을 통째로 짜내어 맑게 빚어낸 증류주이다. 감귤 고유의 향을 느낄 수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 감귤 증류주 원액, 스테비올배당체, 정제수가 재료로 들어간다. 감귤의 향이 풍부해서 약간 비릴 수 있는 고등어회랑 마셔도 좋을 것 같다.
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